시방이네.
아, 피곤하다. You motherfucker. 조식 먹으러 갑시다. 조식 먹으러 갑시다.
갑시다.
조식이 넘치는 조식. Yeah, yeah.
Yes, thank you very much.
Three zero two five. Three. Thank you.
시리얼 먹고 빵 먹어야지.
호호. 따라라란 따. 밥도 있는데? 볶음밥도 있던데?
맛있는데?
알겠어?
응.
조식 나쁘지 않네. 역시 사성인가?
사성장군.
원래 뷔페면 다 모든 게 해결되지. 광고 한번 찍어봐.
광고를 찍으라고?
응. 국물까지 좀.
음.
아, 씨발. 웃긴 소리 하지 마. 맛깔나게 제대로 한번 먹어봐.
맛있어.
안개가 많이 꼈어요. 가자!
나 찾은 데 있어. 거기 갈래?
뭔데?
사람은 별로 안 오는데 맛있다는데?
사람은 별로 안 오는데 맛있는 거야?
어.
그럼 맛이 없는 거잖아.
아니야.
너 논리가 왜 그래?
한번 가봐.
아, 빨리 가, 그니까.
가잖아.
어이없네.
그래, 가자. 어차피 아무 생각이 없으니까.
우산, 우산 안 쓰냐?
안 써.
우산 니거 쓰면 되지.
우산 쓰면 내가 카메라를 어떻게 찍냐.
우산 니거 쓰면 되지.
그 손은 뭐 나눠 되는 손 아니야?
나만 돈은 좀 맡긴 해. <laughs> 귀찮아 그냥. 저 먹어봐.
레몬그라스 많이 들어가 있다.
진짜 대박이다. 개 싫다.
먹기 싫다고?
레몬그라스 진짜 존나 싫어.
진짜 현지식이야.
아 진짜.
근데 맛있는데?
레몬그라스 별로 안, 별로 안 좋아해.
상큼해.
원래 사람들은 호불호가 많이 갈리지.
레몬그라스는 진짜 못 먹겠어.
밥은? 맛있어?
맛있어? 먹을만해?
어제랑 비교한다면?
어제가 더 맛있어.
어제가 더 맛있어? 그건 그래.
어제가 뭐라 그래야 되나?
어제 볶음밥은 그냥 먹자마자 딱 필이 왔으니까.
거기가 좀 더 고소하다 그래야 되나?
어제 볶음밥은 어
그런 느낌이야. 여기보다 어제, 어제 거기가 좀 더 고소, 아, 왜 흘려?
오, 괜찮네, 밥.
이거 맛있다니까?
맛있는데?
근데 어제 거기가 좀 더 맛있어.
새끼 막 밥 흘리면서 먹네.
음, 맛있어.
이거는 이 층, 이 층 침대인데?
아, 뭐 이 층 침대야, 이 층 버스.
아, 맞아.
병신인가, 이거. 저 슬리핑 버스야. 알어. 니가 보라로 아롬이냐?
한번 좀 해라, 진짜. 어, 뭐야, 나비가 막.
집에 가자.
와, I'm going home. 저 꼭지, 와.
시그널 보내, 시그널 보내, 찌릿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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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찌릿.
누나. 극혐.
와, 네 모자 다
난 너를 원해.
어!
묻었어.
오! 아, 꺼져.
이 새끼가.
오, 오, 씨발. 바발이 아니다.
피 묻은 거야.
이건.
아, 맛있다.
아이, 잘 먹는다. 어, 씨발.
아, 난 배도 안 고팠는데 먹으면 들어가네.
아,
<laughs>
진짜. 하나도 안 고팠는데.
나도.
지랄하지 마. 니가 배고프다 그래서 먹은 거 아니야. 정말 이 새끼.
아, 맛있다.
없네.
아, 이제 또 타서 자야지.
어,
이거 사람이냐?
최악이다.
이제 한 시간 반 남았던데.
한 시간 반?
아.
아, 금방이다.
뭐가 금방이야.
아, 초등 달지 마.
버스 타자, 이제.
존나 잘 차, 존나 잘 자더만.
나 그냥 누우면, 앉으면 바로 자.
앉으면 바로 자?
그래, 깜짝 놀랐
네.
차 타면 그래. 차멀미에서.
차가 하나도 없어.
자, 여러분들은
아, 주말에 하노이 있어야 되네. 근데 토요일 날은 더 많대.
공식 똥쟁이를 보고 계십니다.
주말에 하노이 있어야 되네. 안녕하세요, 공똥입니다. 공똥.
지금 여러분은 똥을 싸서 행복한 강연의 표정을 보고 계십니다.
이제 안 와? 진짜 안 써도 될 것 같아. 아, 야, 우산 안 써도 되겠다.
이게 지금 야시장이 끝나서 차가 하나도 없는데
진짜 딴 데 같다.
좋네요.
어, 여기 근데 기본적으로 현지인들이 많은 것 같아. 아, 다 현지인 같아. 와.
솔직히 말해봐요. 아까 그 버스에서 나올랑말랑 할 때 세상 다 산 줄 알았죠?
아, 거기서 안 쌌으면, 거기서 안 쌌으면 거기서 잘해서 쌌어, 바지를.
무너지는 줄 알았죠?
진짜로. 문경이한테 물어봐. 내 자세가 어떻게 되는지 물어봐.
이 새끼 갑자기
갑자기, 아, 아, 막 이러더니.
존나 어리 막 이러고 시키더니
아, 미친.
갑자기 벌떡 일어나가지고.
야, 똥마려.
나는 상황도 모르고 네가 앞에서 앞에서 막 존나 막 물어보길래 와, 이 새끼 영어 좀 쓰네 이러면서. 근데 뭐, 뭐 하는 거지?
야, 얼마나 급했으면, 야, 쪽팔림도 모르고 그냥 가가지고, 아, I have stomach.
강연 강연 나가고 나서 나랑 문경민이랑 쳐다보는데 문경민 눈빛이 이상하길래 아, 이 새끼 똥이구나.
Please, please 이랬는데.
휴지 주길래 아, 씨발 이 새끼 똥이구나.
문경민이 휴지 주셨잖아.
어, 뭐야, 뭐 떨어졌어.
싸고 나니까 거기가 가시덤불인 거야.
아, 존나 웃겼다.
여기 다 긁혔어, 지금.
아, 진짜?
아까워. 싸고 나니까 알았어.
아, 미친.
그 정도, 그 정도였어.
왜냐면 그땐 똥밖에 보이는 게 없으니까. 뭐 아무튼 잘 해결돼서 다행이네. 난 진짜 네가 버스에서 싸는 줄 알았어.
아, 다행이다. 아, 진짜 버스에서 쌀 뻔했어.
나는 버스 기사가 넥스트 휴게소가 십오 분이라고 그랬을 때 존나 이 새끼 억장 무너지는 막 뒤에서 막 몸짓이 그냥. 아, 여기 너무 좋다.
내일이 더 사람 많다는데?
그냥 토요일 야시장만 돌아다녀도 되겠는데?
어, 야시장만 돌아다니는 거. 근데 관광객보다 현지인이 더 많은 것 같아. 지금 다 술 먹으러 가서 그래, 그다음에. 맥주 거리에서.
우리 어저께 저기 커피 마셨는다. 야, 비 다시 온다.